오이 안녕.
오토바이는 항구에 다시 반납하시고 호텔에서 픽업해준 저희 짐을 찾으시면 됩니다. 여기 있는 사람은 자리가 없는 거야?
응, 자리 없어.
아침 배를 타고 이제 판티엣으로 가겠습니다. 이따 봐요.
이따 봐요.
아, 아, 자리에 물이 너무 많이 떨어져서 자리를 바꿨습니다. 맨 앞자리를 줬는데 아, 너무 좁은데? 아, 드디어 나왔다. 여기서 저녁 열 시까지 버스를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푸꾸이 일정이 끝나고 페리를 타고 다시 판티엣 항구로 오시면 한 시 정도가 되거든요. 버스는 밤 열 시에 오기 때문에 시간적인 텀이 좀 남아요. 그때 여기서 숙소에서 주무셔도 되고, 여기 판티엣 구경 안 하신 분들은 근처에 오토바이 타고 삼십 분이면 무이네 사막을 볼 수가 있어요. 저는 무이네 사막은 이미 여행을 갔다 왔기 때문에 짬안이랑 무이네를 안 가고 이 주변 판티엣을 오늘은 관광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산물을 너무 많이 먹어서 오늘은 이제 육고기, 돼지갈비 껌땀을 먹겠습니다. 근데 뒤에 아까 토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사람들 다 구해.
음, 페리 타실 때는 멀미약을 준비하셔야 될 것 같아요. 갈 때는 그렇게 안 심했는데 올 때 파도가 심해서 배 안에서 한 백 명이 다 이 구역질하는 소리 내니까 어우, 쉽지 않더라고요.
응, 아, 제비 와서.
또 다른 즉흥여행을 떠나러 갑시다. 우리 경진님 칠만 동 주고 오토바이 하나 빌렸습니다. 저 뭐야, 가도 돼?
어, 무서워.
어, 가지 말, 가, 가지 말자. 좀 심한데? 좀 이따 갈까?
야?
왜, 가지 말래?
어, 같이 갈래.
아, 가지 말래요. 예, 갑, 갑자기 갈라고 하니까 <laughs> 천둥이 치네. 어, 내릴게, 내릴게. 어, 저이.
응, 서서 위에 가지 마.
어, 오케이. 할머니들이 가지 말래. 할머니 말 잘 들어야 돼. 출발하자마자 비 와서 다시 일단 후퇴했습니다. 비 많이 와서 오토바이 포기하고 다른 데 비가 더 많이 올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이쪽 길을 몰라가지고 너무 위험할 것 같아요.
야. 야, 야.
다시 치치마로 숙소로 조용히 들어왔습니다. 말 잘 들어야지. 천둥번개를 동반한 국지성 폭풍우.
응. 우리 안 가서 다행이다. 오빠.
인생 마감할 뻔했네. 비 엄청 많이 오네. 비도 오고 낮잠 자기 딱 좋다.
밤 열 시 버스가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열두 시로 delay 됐다고 합니다. 고립돼서 갇혀 있습니다. 밥 먹은 지 지금 두 시간마다 밥 먹어?
야호, 배고파.
잘 잤어요? 와, 소름 돋게 딱 저녁 먹을 시간 되니까 일어나 버리네. 밥 먹으러 가자. 여기 근처 편의점밖에 식당이 없어서 여기서 저녁 먹고 열두 시까지 기다려 보겠습니다.
계란이랑 햄.
오케이.
소시지, 소시지.
오케이, 오케이. 이거 커 보이는 빵, 이거. 한국어 있는 거 일단 다 골라. 요거 먹겠습니다, 요거. 아무것도 안 하고 열 시간 있으려니까 쉽지가 않네. 여기 편의점에 자리 잡았습니다. 여기 완전 hot place네. 판티엣 일진으로 보이는 초등학생들 열 명 정도가 있는데 엄청 시끄럽고, 여기가 금연구역인데 옆에서 구름과자를 아우 엄청 피네. 베트남 삼각김밥인데 저도 처음 먹어보긴 하거든요. 아 뭐야. 아 뜨거워.
뭐?
망해버렸다. 그, 아무튼 아니 김이 왜 다 분리되지? 우리처럼 먹는 게 아닌가? 내가 잘 못 듣는 건가? 어묵 치킨 라면 들어있는데 이 라면은 간장 베이스로 보시면 돼요. 간장 볶음면. 남은 건 너밖에 없다. 와, 진짜 크다 이 빵. 빵이 맛이 없을 수가 없겠지.
뭐?
안에 뭐 있다며. <laughs> 안에 뭐가 없네요.
보통에 안에 크림 있어.
<laughs>
이거 없네.
난 빵만 있으면 돼, 어디 가든.
애기들 욕 많이 해.
오빠 느낌에도 약간 욕 같아. 막 서로 막 때리고 막 담배 피고. 이 동네 깡패들 일진, 그지? 손님이 한 명도 없어요. 여기서 좀 자다가 버스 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루가 참 기네요. 뭉안.
또 자.
음. 여기서 이제 마지막 빈증으로 가는 버스를 타고 세 시간, 네 시간 정도 이동을 합니다. 쉽지 않은 하루네요. 내 사랑 뭐예요?
<laughs> 거기 자.
모기 잡아요?
오.
어, 조금만 기다려. 아이고 우리 짬안 고생해. 힘들겠어.
오빠 나가, 나가, 나가. 오.
<laughs> 그만 잡아, 그만 잡아. 버스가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모기를 열한 마리 잡고 있어. 와, 대박. 와, 드디어 왔다. 이제 집으로 갈 수 있다. 어, 사람이 너무 많네.
아침 다섯 시 반, 드디어 빈징 집에 도착했습니다. 어우, 너무 피곤하네요. 고생했어요, 우리 공주님. 잘 자요. 오늘은 짬안 가족들 보러 가는 날입니다. 베트남 온 첫날에 인사드리러 갈라 했는데 지금 뭐 집 공사 중이고 다들 정신없고 바쁘시다 해서 오늘 이제 시간이 좀 된다 해서 조금 늦게 방문하게 되는데요. 오랜만에 짬안 집 가서 다시 한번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오랜만에 짬안 가족들 보러 가니까 설레네요. 할머니 예쁜 꽃, 큰 거 큰 거. 오빠 짬안 주, 주듯이 큰 거. 좀 건강한 걸로 바꿔드려요.
아니, 잘라야 돼, 잘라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할머니도 할머니이기 전에 소녀였기 때문에 꽃을 좋아하시겠죠? 할머니 꽃 좋아하시지? 장미를 새 걸로 다 바꾸고 있습니다. 싱싱한 걸로, 건강한 걸로. 아, 건강이래. <laughs> 꽃 사고 있는데 또 비가 오네요. 큰일 났네. 오랜만에 가족들 보는데 또 다 젖어서 가는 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아, 짐이 너무 많은데 큰일이다. 할머니 집 갈 때마다 비 와. 와, 비 너무 많이 온다. 아, 비 너무 많이 와. 드디어 다 왔다. 와, 쉽지 않다. 어, 들어가. 들어가. <laughs>
Cho nội á, mua cho nội á. Đẹp không? 아빠 여기 있어서 나, 나, 줘, 나 똥똥해. 지금 뚱뚱해. 옛날. 오빠 없을 때 말랐어.
음, 음.
안 예뻐. 안 예쁘대.
아, 이게 뚱뚱해.
나 지금 먹고 뚱뚱해.
할머니 집에 오니까 먹을 게 끝이 없어. 어?
먹어봐. Được không?
난, 난. 아니, 조금, 조금 이따 저녁 먹잖아.
응.
그러니까 조금 먹을래.
응. 저녁 늦게 먹고. Bảy, bảy.
아직 가족들이 다 안 와서 저녁 여덟 시에 다 같이 밥 먹는데요. 한 세 시간 정도 시간이 남아서 짬안 집 구경하고 오겠습니다. 짬안 가족들이 큰엄마 집 옆에 할머니 땅에 짬안 집을 만들고 있어요. 거기에 또 여섯 분 계시다 해서 일단 커피라도 사들고 짬안 집 구경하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ảy. Ôi, bảy, bảy.
Để đâu?
Đi qua cô Tư.
Ghé cô Tám ra cháu qua cô Tư.
Ghé tám rồi.
Cái rồi.
Ờ. Chứ có bảy giờ bảy đi làm hả?
Đi đi đi.
Bye bye.
<laughs> 빠이빠이. <laughs> 그 가는 곳마다 짬안 가족들 만나. 짬안 집 보러 갑니다. 드디어.
Chào chào.
Chào cô.
아, 짜, chào cô.
À, chào thím Út. Chào thím Út.
짜, chào 힘
Ừ. À, vậy thôi nói chuyện điện thoại đi.
가족이 너무 많아. 너무 어려워.
짜 아빠 와이프.
어. 그러니까 짬안 집을 지금 만들어 주시는 분이 누구야?
짜, 큰, 아, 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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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아빠의 형이야, 동생이야?
누나.
아빠 누나가 짬안 집 만들어주고 있어? 오케이. 어, 아, 이 집을 들어가야 짬안 집이 나오구나. 그지?
아니, 아, 근데 원래 저기 길 가야 돼. 근데 우리 저기 더, 더 편해.
어. 어, 이렇게 가는 게 더 편해. 어, 오리야 뭐야? 어, 닭이 이렇게 많지? 오씨, 뭐야? 닭이 너무 많은데? 닭이야, 오리야? 와씨, 너무 커. 아, 짜오짜오. 지금 짬안 집을 가족들이 만들어주고 있어요. 짬안 할머니 땅에.
저만 집입니다.
<laughs> 우와, 여기 옆에도?
응, 옆에서.
오, 짬안 투룸 살아. 이거 딱 봐도 화장실인 것 같고.
응, 또 요리.
어, 여기 요리하는데 거실.
방, 우리 방.
어, 여기 짬안 방. 와, 짬안 집 엄청 크네. 와, 집 있는 여자야.
끝.
멋있다. 역시 내 여자. 짬안 집 옆에 먹을 거 많네. 오리도 있고 닭도 있고.
망고스틴.
어, 배고플 일 없겠네. 나무에서 망고스틴 먹고.
나중에 여기 야채 만들어.
응. 여기 나중에 야채 고수 만들어서 고수 먹고.
응.
아, 역시 대박.
어때?
새 건데, 오, 여기 강도 있네. 잠깐만. 물고기도 잡고.
그러니까 나중에 없어져.
<laughs> 음, 짜고, 짜고, 짜오메, 짜고.
큰, 큰, 큰 엄마. 아. Chào cô, chào cô, chào mẹ anh nha.
아, 짜고, 아, 짜고.
Có giống Hàn Quốc không?
베트남 사람 집 만들어 한국 똑같아?
아, 아니. <laughs> 처음 봐.
아, không giống, không giống. Ờ, dạ
Không giống hả?
처음 봐. 이거 신기해, 신기해.
không giống.
와, 이걸로 만드는 거야, 이거?
Ừ.
와. 이런 걸로 집을 만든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십 대에 자기 집 있는, 있는 여자. 멋있어. 성공한 여자였어. 여기 이 땅 전체가 짬안 할머니 땅이 나거든요. 그래서 짬안 큰엄마인지 작은 엄마인지 자꾸 아줌마 아저씨라고 하고 막 이상한 족보를 써서 좀 헷갈리는데, 가족 집 옆에 있고 할머니 집에선 오토바이 타고 한 삼 분 거리에 있습니다. 와, 여기 완전 자연이다. 여기 짬안 집 할 거 많겠네. 짬안 이사 오면은 아마 한 달 안에 다 완공될 것 같아서 다음 여행에 짬안 집을 볼 것 같아요.
이 나무 이름 뭐야?
망고스틴. 우와, 오빠 장난 아니야.
어, 뭐가?
나가 나가.
아, 아까부터 그래. 잠깐 있었는데 와, 모기가 열다섯 방은 물린 것 같네. 와우, 장난 아닌데? 희한하게 사람이 여러 명 있어도 모기가 한국 사람만 물어요. 어우, 뭐지? 계란 후라이 많이 먹겠다. 어? 닭이랑 오리 너무 많다.
돼지도 있어. 돼지 자고 있어.
진짜 돼지다. 와, 어, 깜짝이야.
<laughs> 깜짝 놀랐어.
어, 짜만 친구들.
오빠 좀.
<laughs>
아, không ăn đâu. 큰, 큰 엄마 나한테 닭, 닭 먹고 아니면 요리 먹고 요리 잡, 잡았어. 요리 해줄게. 근데 안 먹을래.
짜만 배고플 일 없겠네. 돼지 되겠네.
할머니 집, 집.
어, 이런 색깔에 이런 색깔 화이트 깔끔하게.
이거? 응, 아니면 이거? 이것도? 이 색깔?
아, 대리석 간다고 바닥에다가 시원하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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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오빠 한국에서 집 못 사면 짜만 집 와서 살아야겠다.
오케이, go.
<laughs> 바닥에 깔 대리석 뭐 돌을 사러 지금 잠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집을 만들 때 이렇게 다 사람이 수작업으로 다 만들어야 돼서 재료를 다 사서 가야 돼요. 짜만이 잘 몰라서 어른이 같이 와서 장판 골라주기로 했습니다. 저도 여기 시세를 모르니까 제가 또 한국 사람이라 말하면 비싸게 할 것 같아서 일단은 지켜볼게요. 여기는 더운 나라라서 바닥을 부드러운 걸 안 하고 다 이런 딱딱한 걸 하는 것 같아요. 이건 제 생각일 뿐입니다. <laughs> 저도 이게 나, 나라가 너무 달라서 한국은 뭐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장판 같은 거. 여기는 그냥 무조건 다 대리석을 많이 선호한다고 하네요. 이게 아마 날씨 때문에 그렇겠죠? 바닥이랑 벽 타일을 고르는데 제가 한국 사람이고 외국인이라 제가 말을 하면 좀 비싸게 팔 것 같다 해서 저는 잠시 빠져줬습니다. 아, 그나저나 나는 한국에서 집 언제 사냐? <laughs> 나도 내 땅에다가 내 집 짓고 싶다. 열심히 살아야지. 아, 거지처럼 보이면 돈 좀 싸게 줄까봐 일부러 거지처럼 하고 온 거야? 천오백만 동에 바닥 장판 구입 완료했습니다. 오, 짜만 집 생겨. 오, 멋있는데. 오빠 한국에 집 없는데.
한국 집 얼마 비쌌는데 어떡해.
<laughs>
오빠 한국 집 여기 집 백 개 할 수 있어.
알았어요. 여기서 다시 씻고 옷 갈아입은 다음에 짜만 가족들 만나러 가겠습니다. 어, 우리 짜만 가족분들이 저에게 너무너무 맛있는 음식도 많이 해주시고 제가 여기서 신세도 많이 지고 제대로 된 식사 한 끼 제대로 못 사드린 것 같아서 오늘 저녁은 제가 이제 베트남 문화를 많이 배웠듯이 짜만 가족들에게 한국의 소울푸드 삼겹살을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삼겹살 최고!
오빠 쏜다! 가자!
뽕뽕뽕.
Thay đồ đi chơi nội ơi.
오자마자 또 이렇게 망고스틴을 또 많이 선물해 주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와, Xin cảm ơn. <laughs> 망고스틴 엄청 커요. 와.
một, hai, ba, bốn, năm, sáu. 이거 여섯, 여섯 개.
음, 이게, 이게 많으면 많을수록 먹는 게 많아?
응.
어, 그랬구나. 역시 잘 알아. 내 사랑 최고. 잠깐만, 집 얼마야?
어려워. 한국말 몰라.
베트남 돈 얼마?
이십억?
이십억만 동? 땅만?
응.
거기에다 짜만이 이제 열심히, 열심히 살아서 집 지었어?
멋있지? <laughs> 내 집 오빠 집 아니야?
그럼 짜만 집 오빠 집이지.
응.
아싸, 오빠 베트남에 집 생겼다. 오빠가 한국에 땅 사면 짜만 집 만들 거야?
오케이.
음, 그럼 짜만 집값 내. 오빠가 땅값 낼게.
오케이.
<laughs> 귀염둥이.
땅, 땅 값 어, 어디, 어디 사? 나 식구 좋아해.
어? 오케이.
식구 가서 농, 농, 농구?
음, 농사?
농사? 어, 농사해.
음, 알았어. 한국에 농사 뭐 할 건데?
응? 야채 만, 만들어서 팔아, 아니야?
음, 야채 만들어 팔 거야?
응, 그거 좋아해.
아, 알았어. 한 오십 년은 더 일해야겠다.
<laughs> 왜?
<laughs> 아, 알았어.
왜? 아니, 아니면 오빠, 오빠 옷 팔아. 나 집에.
시골에서 옷 어떻게 팔아? <laughs> 시골처럼.
아, 그러네.
<laughs> 오빠는 서울에 살게. 짜만 시골 살아.
안 돼, 안 돼. 더러우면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같이 살아야 돼?
어, 어.
알았어. 음, 집에서 인터넷으로 옷 팔자.
그거도 하고, 옷장도 하고, 또 하고, 다 해.
음, 어, 유튜브는 안 해? 어, 어, 다 할 거야?
어, 여, 열심히 해야지.
아, 알았어. 열심히 해.
돈 저, 열심히, 뭐, 열심히, 돈 열심히 버, 벌어야 돼.
어. 음, 알았어요. 오빠 더 열심히 살게요. 기야. 아니, 일단은 가족분들이 저 얼굴만 보면 자꾸 먹을 걸 주셔가지고 한국의 문화, 한국의 음식을 사드리고 싶어서 제가 오늘은 저녁은 하지 마시고 한 열 번 정도 거절하셨어요. 집에서 밥 먹자고. 너무 비싸다고 한국 음식. 근데 또 이럴 때 아니면 또 제가 또 언제 사드릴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완곡히 거절을 하고, 아, 정말 그 마음은 감사한데 저도 밥 한번 사드리고 싶다 해서 가족분들 모시고 삼겹살 오늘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오토바이 네 대로 이동합니다. 그랩 부르려 했는데 오토바이가 편하다고. 어르신들 먼저 출발하셨고 저희도 출발하겠습니다.
어머.
엄마 깜짝이야. 네, 클럽 아니야?
Hello.
<laughs> 할머니, 할머니 클럽에 계시네. 짜만이 길을 잘못 설명해서. 아, 여기 한국 식당이 다 처음 가보신대요. 한국 음식이 비싸서 많이 못 드시는 거라고 해서 해산물보다는 제가 삼겹살 좀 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한식당으로 가겠습니다. 아, 도착했습니다.
Khách hàng đi.
거의 한 열한 명 정도 되거든요. 열한 분. 이 음식 다 모르시잖아. 그냥 뭐 삼겹살 안 먹어도 돼. 드시고 싶은 거 무한. 짬안이 할머니랑 그 드시기 편한 거 시켜드려.
Tiếng ở chỗ Việt Nam, tiếng Việt Nam.
부드러운 거 이런 거. 할머니 이거, 이거 이 편한 거.
Ba gọi heo cái nào?
갈, 갈비 이런 거 시켜 드셔도 되고. 뷔페라고 얘기했어? 많이 드시라고 해.
Với lại đùi đùi
금액 보지 마시고. 많이 시켜, 많이.
너무 비싼데.
어?
너무 비싼데.
아, 감사, 감사, 감사. 아무 문제 없고 부, 뷔페라고 말씀드려. 맛있는 거 사드리려고 한국에서 열심히 일하고 왔다 해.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라서 비싼 거 사드리고 싶다고 얘기해. 어, <laughs> 얘기 왜 안 해? 그냥 원하시는 거 드시라고 얘기해줘. 근데 통역 안 해. 그럼 짬안이 다 시켜드려. 다 못 고르시면은. 내가 고모한테 얘기 좀 해야겠어. 나한테는 망고스틴이 더 비싸다고. 저한테는 한국 음식보다 망고스틴이 훨씬 더 비싼 음식입니다. 편하게 많이 드세요. 이거 맞아 이거?
Cá cá cái khô á, cá khô á.
<laughs> 신까만. 그 한식당을 왔는데 다들 비싸다고 메뉴를 잘 못 고르셔서 짬안이 번역을 잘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À, bánh trái.
제가 일단은 여기 고기 뷔페라고 마음껏 드시라 했는데 메뉴를 잘 못 고르셔가지고 일단 짬안 보고 할머니 드시기 편한 부드러운 갈비살 이런 거랑 다른 분들 드시기 편한 거 좀 시키라 했거든요. 애기들 em 골라 그, 어, 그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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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트남 말 뭐야?
Nhiều.
어? Nhiều nhiều ăn đi nhiều ăn đi. 아, 이런 거 말고 한국 비싼 거 비싸. 동생들도 고기 이런 거 먹으라고 해. 아, 자꾸 이 뒤에 맛없는 거 주지 말고 <laughs> 떡볶이 말고
떡볶이 맛있는데? 떡볶이 좋아해.
비싼 거 비싼 거 고, 고, 고기 사주라고.
Nhiều loại.
한국은 밥, 밥 먹으면 반찬이 많다고 얘기해줘. 혹시 이 음식이 마음에 안 드시고 맛 없으면 이 차 가.
왜 안 먹어?
어? 나는 그냥 먹는 게 너무 행복해요.
설레?
아니, 설명을 잘 해줘. 이것들은 반찬. 한국 사람들은 저거랑 밥을 많이 먹고 이건 반찬. 그렇게 얘기해줘야지. 베트남 소스 달라고 하셔. 먹기 불편하시면. 이거 아마 싫어해.
좋아하는데? 계속 찍어 먹었는데.
어? 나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오빠 때문에 일부러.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 아니. Many, many, many. 안 돼, 안 돼. 한국 사람 삼겹살, 반새우, 반새우 똑같이 먹잖아. 여기다가 할머님 혹시 못 드시면 해산물 시켜줘도 돼. 베트남 음식이 맛없어서 이거 먹는 거 아니야. 알고 있지? 인생 처음 한국 음식 드신다고?
어.
애기들도? 그럼 맛없을 수 있어.
아니, 애기 그 떡볶이, 김밥 이런 거 많이 먹고.
어. 음. 음.
근데 삼겹살 안 먹어.
음. 인생 처음 한국 음식 드신대요. 얼마나 이게 어떤 맛일까 궁금하네. 매울 수도 있을 것 같아. 소고기, 소고기, 소.
Thịt bò.
<laughs> 할머니 무서워?
Thịt bò Hàn Quốc á. Ờ.
<laughs>
베트남 보통 베트남 사람도 소리 해야 돼.
소 요리? 음, 음.
무조건 해야 돼. 보통 베트남 사람 이, 이거 못, 못 먹어, 못 먹어.
아, 보통 못 먹어? 짬안 no? No?
짬안 할머니랑 동생들이랑 짬안 할머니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짜바. 짬안 고모가 이거 마사지 쿠, 쿠폰 줬어요.
Trị giá tám trăm ngàn đó.
일 인당 팔십만 동짜리. 와.
마사지.
신까만 <laughs> 신까만. 짬안 이거 오빠 안 해도 되니까 짬안이랑 고모는 둘이 갔다 와. 걸?
나 살 거야.
어, 짬안 두 개 다 해. 짜오 양땀. 어, 짜웸.
바이바이.
짜바. 짜짜.
Chào cô.
어, 짜까. <laughs> 신까만. 짬안 할머니 용돈 드리고 동생들이랑 얘기 좀 하다가 할머니께서 계속 자고 가라고 했는데 제가 있으면 가족들이 잠을 잘 못 주무셔서 집으로 왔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뭉안.
설레, 너무 설레. 주말 우- 우리 이사하잖아. 우리 집.
오, 짬안집. 여러분, 뭉안요. 뿅.